남의 멀쩡한 몸속에 들어가 있는 그 장부를 강제로 적출을 해서 그 내 몸에 갖다 꽂게 되면 아, 지금 아, 한국에서도 아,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강제 장기 적출에 연루된 아, 이 점에 대해서 지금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사단법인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아, 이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에서요, 지금 유엔 아, 자유권위원회에다가 지금 보고서를 제출한 게 나왔는데요. 참 이런 그 보고서가 아, 만들어진 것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은요, 아, 창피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수호지심을 느껴야 됩니다. 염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염치가 없으니까 파렴치범들이 지금 활개를 치고 이 사회를 아, 여기저기서 지금 아, 난동을 부리고 있죠. 자, 지금 사단법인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는 아, 케이에이이오티라는 단체입니다. Korea Association for Ethical Organ Transplant, 아, 이렇게 해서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다 이런 곳이 있는데요. 지금 우리 한국이요, 매우 오명을 지금 뒤집어 쓰고 있는 게 뭐냐면, 아, 중국의 장기 이식 관광의 주요 소비국으로 지금 지목이 되고 있어요. 참 이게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어, 부산 지역이 중국과 함께 이 장기 공유 네트워크를 추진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자, 국민 여러분, 산 사람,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의 배를 갈라서 내 몸에 간장이 나쁘다, 내 몸에 신장이 나쁘다, 내 몸에 췌장이 나쁘다, 내 몸에 쓸개가 나쁘다고 해서 살아있는 사람의 장기를 떼서 내 몸에다 붙여서 내가 며칠 더 산다 한들 그 삶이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도대체 어쩌다가 대한민국의 윤리의식이 이 정도로나 떨어져서 지금 지난 십이일자로요, 한국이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에 직간접적으로 연루되어 있다는 이 보고서가 미국에 있는 강제 장기 적출에 반대하는 의사들 모임과 공동으로 유엔 자유권위원회에 지금 제출이 되었습니다. 이 정말 이 창피하기 어떻게 어떻게 산 사람의 장기를 받아서 내 한 목숨 며칠 더 살아보겠다고 중국에 가서 이런 장기 적출로 장기 이식을 받는단 말입니까?
참 이에 대해서 유엔 자유권위원회는요, 오는 시월 십구일과 시월 이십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대한민국에 대한 제오 차 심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 유엔에서 만약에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런 그 미개한 짓을 하고 있는 중국 애들하고 같은 수준의 평가가 되면요, 이 정말 이 창피와 오명은요, 이루 어떻게 씻을 수가 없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내용을 보니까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에 직간접적으로 연루가 되어 있음으로 해서 자유권 규약에 따른 생명권 보호 의무를 위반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어요. 이 정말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아니, 무슨 국민소득 삼만 육천 불이다, 뭐 세계 경제 십 위권이다, 뭐, 아, 여러 가지 우리나라를 좋게 평가하는 그런 수치가 많이 있죠. 뭐 지투엔티에도 가고 아세안 플러스 쓰리 회의에도 가고. 아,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이 양심과 도덕이 결여된 채로 중국 지역에 살고 있는 멀쩡한 사람의 살아있는 사람들의 장기를 빼서 내 몸에다가 이식을 한다? 이거 정말 우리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게 지금 강제 장기 적출, 강제 장기 적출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forced organ harvesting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forced 그러면 강제로 됐다, compelled란 뜻이죠. organ이라는 얘기는 그 기관, 장기, 어, 이런 그 오장육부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harvesting이라는 얘기는요, 원래 harvest 그러면 뭐죠? 가을역에 수확하는 수확입니다. 수확. 근데 여기 지금 강제로 장기 적출할 때 이 harvesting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clears throat> 장기를 팔아서 이윤을 남기는 목적으로 장기에 대한 기증 의사가 없는 사람의 장기를 살아있는 상태에서 강제로 적출하는 반인도적 범죄 행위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수확, harvesting이라는 단어는 이러한 행위가 농작물을 수확하는 것처럼 대규모 산업으로 횡행하고 있다. 이런 아주 불길한 현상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지난 이천 년경부터 공안, 검찰, 법원, 수용소, 병원 등 광범위한 국가기관을 조직적으로 동원을 하여서 강제 수용소 등에 수감된 양심수들을 대상으로 해서 대량의 강제 장기 적출을 자행해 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어딥니까? 신장 위구르 쪽을 의미하겠죠. 티베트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사실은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영국 런던에 본부를 둔 독립민간법정인 중국재판소 있습니다. 아, 중국재판소의 판결에서 국제사회에서 공론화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장기이식윤리협회 측은 대한민국은 중국 이식 관광의 주요 소비국으로 지목되어 왔다면서 중국 내 심각한 <clears throat> 생명 박탈인 강제 장기적출 상황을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자국민의 해외 이식 실태에 대해 모니터조차 하지 않은 채 의무를 해태해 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해태가 뭡니까? 해태저갑니까? 아니죠. 해태는 아주 방만하게 무시하고 도외시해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보고서에서는 특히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부산광역시가 중국과 장기 공유 네트워크를 추진하는 상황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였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부산광역시는 한국장기기증협회와 제일 회 한국, 중국, 일본, 아시아 장기기증 국제 심포지엄을 공동 주최를 하였고 한중일 장기 공유 네트워크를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거 자랑 아닙니다. 이런, 이런 국제 행사하는 건요, 결코 자랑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는, 어, 국제사회와 해외 의료계가 중국 정부가 양심수를 대상으로 대규모 강제 장기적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이라 하겠습니다. 앞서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국제심장 폐이식학회는 이례적으로 정책 성명을 발표해서 중국에서 시행되고 있는 이식 및 중국에서 공여된 장기에 관한 논문을 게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유엔의 특별보고관 및 인권 전문가들 역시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공개 성명서를 내고 중국 내에 구금 중인 법륜공, 파룬궁 수련자, 위구르족, 티베트인, 무슬림, 기독교인 등 소수자들을 대상으로 한 강제 장기적출 상황에 대하여 극도의 경각심을 표시한 바가 있었습니다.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와 강제 장기적출에 반대하는 의사들 모임에서는 지금과 같은 정부의 의무 해태와 위반 상황은 결국 중국 내에서 강제 장기적출을 방조하고 한국인을 극악무도한 범죄에 가담시키는 것이라고 지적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유엔 자유권위원회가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 다음과 같이 권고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여섯 가지 권고사항은 <clears throat> 하나, 중국과의 장기 공유 네트워크 추진 중단. 둘, 해외 장기 매매가 불법임을 인식하도록 정부 차원의 조치를 시행. 셋째로, 중국 내 이식 관광산업 및 강제 장기 적출 조사. 넷째로, 한국 국민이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 범죄에 공범이 되지 않도록 실효적인 조처. 다섯 번째로, 강제 장기 적출 범죄에 가담한 혐의를 받는 중국 관리 및 의사의 입국 제한. 마지막 여섯 번째로, 자유권 규약의 원칙 준수. 다른 국가들과 연대해 중국의 강제 장기 적출을 즉각 중단 촉구할 것을 촉구한다. 와 같은 여섯 가지 사항이 되겠습니다. 한편 아, 자유권위원회는 자유권 규약을 체결한 당사국의 규약 준수 상황을 정기적으로 검토한 뒤 개선 사안을 권고하고 있다 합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 자유권 규약을 비준한 이래 정기적으로 국가보고서를 제출하고 심의를 받아왔다고 합니다. 이번 오 차 심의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팔 년 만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장기이식윤리협회 관계자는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 정부가 인권 분야에서도 국제적 위상을 중시하고 있는 만큼 이번 기회를 통해 국제 인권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중국 강제 장기 적출에 대한 태도와 대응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말 이렇게 어렵게 할 게 아니죠. 아, 이런 짓을 못하게끔 강력하게 막아야 할 것입니다. 아, 미국의 의사단체 다포가 있는데 이 다포가 바로 아, 강제 장기 적출에 반대하는 의사들 모임입니다. 아, 미국 의사단체에서는요, 아, 이 강제 이 장기 이식을 반대하는 이 주장을 펼쳐나가기 위해서 아, 미국에 있는 의사들이 설립한 단체로서 이천팔 년에 설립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사안을 조사하고 학술 발표와 기고문 게재, 도서 출판 등을 통해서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장, 한국의 장기 이식 윤리협회 역시 아, 강제 장기적출 실상을 알려서 국민들이 불법적인 장기 매매에 연루된 것을 막기 위해 아, 설립된 의료윤리단체입니다. 아, 역시 한국에서도 이천십삼 년 아, 설립한 이래 다양한 교육과 조사 활동을 비롯해서 아, 다큐멘터리 백여 회 상영 및 아, 국회에서 세미나, 장기 이식 관련 입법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서명 운동 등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다 합니다. 자, 그런데 에, 이 소식을 제가 전하다 보니까요. 제가 아, 이천사 년에서 칠 년간 중국 아, 북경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당시 아, 제가 그 졸업한 저희 과에 음, 학창 시절에 그 역도부로 했던 그 선배님 한 분 계셨는데, 아, 그 선배가 그 조그만한 그 식당을 하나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 거기에 봤더니 어느 날, 아, 제가 근무하고 있었던, 어, 국가안전기획부, 어, 저한테는 그 정규과정, 어, 대선배가 되신 분인데, 아, 광주, 광주에서 고등학교를 나왔고, 어, 대학은 아마 성균관대학인가 나오셨던 분이에요. 성씨가 박씨였는데, 어, 그분도 역시, 아, 신장을 버렸습니다. 아, 신장을 다 많이 상하셔가지고, 아, 신장 이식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중국에 와서 그 신장을 사서, 아, 이식 수술을 받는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아, 결국, 아, 그렇게 신장 이식을 하고 나서, 아, 오래지 않아서 결국에, 아, 저 세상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 우리가 그 건강에 몸에 어떤 그, 아, 병마가 오게 되고 또 몸을 망가뜨리게 되면요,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그리고, 아, 쓸데없는 그 삶에 대한 그 뭐라 그러죠? 집착이라 할까요? 음, 또 세상에서 살고 가는 그, 그러니까 그 목숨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아, 집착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때가 되면 누구나 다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지만 사실은 흙도 아닙니다. 아, 먼지로 그냥 다 날아가고 말죠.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며칠을 더 살아보겠다고, 아, 또 몇 개월을 또 몇 년을 더 살아보겠다고 남의 멀쩡한 몸속에 들어가 있는 그 장부를 강제로 적출을 해서 그 내 몸에 갖다 꽂게 되면 그 내가 그렇게 남의 그 장기를 가져다 내 몸에 그 장착을 하고서 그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그냥 남아있는 삶이 단 며칠이라 하더라도 그냥 그 며칠 동안에 아, 최선을 다해서 내 삶을 정리정돈하고 아, 죽을 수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 살, 죽음, 이 삶과 죽음의 이 갈림길에서 아, 사람들은 굉장히 아, 매달리죠. 아, 하루라도 더 살아보려고 그러고 한 푼이라도 더 가져보려고 하는데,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산을 갖다가 한 천조 원 정도, 일조도 아니고 천조 원 정도 있다고 해보죠. 그 돈을 쓰고 갈 수 있나요? 하루에 아, 호텔에 가서 아, 마치 저쪽에 그 국힘당의 김종인 씨처럼 한 끼에 뭐 이십몇만 원, 삼십몇만 원 하는 밥을 호텔 가서 먹는다 하더라도요. 그럼 며칠이나 먹겠습니까? 음? 또 뭐 좋다고 하는 그 산의 진미를 호텔에 가서 뭐 일식집을 가던 뭐 이태리 식당, 뭐 프랑스 식당을 가서 먹든 간에 뭐 얼마나 얼마나 먹고 마시고 할 수 있겠습니까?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런데도 아, 사람들은 그렇게 목숨을 연장하는데 또 잘 먹고 잘 사는데 좋은 옷 입는 것에 좋은 차 타는 거에 좋은 집에서 사는 거에 이런 것에 아주 그냥 관심을 기울이고 한다고요. 죽어보면 먼지로 끝납니다. 먼지로. 자, 먼지로 끝날 인생에 뭘 그렇게 많이 둘룰라 그러고 뭘 그렇게 입에다 좋은 거 갖다 집어넣으려 그러고 뭘 그렇게 화려한 집에 살려고 애쓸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비바람 피할 수 있는 집 한 칸, 방 한 칸 있으면 될 것이고, 어, 차도 그냥 어, 바퀴 네 개 달려서 내가 가고 싶은데 운전해서 갈 수 있을 정도 차량이면 되겠죠. 그런데 사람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늘 이와 같은 세상 속에서 어, 어리석은 짓들을 하게 됩니다.